박 감독은 며칠 날 태어났다고요?
저는 이십삼 일 날 태어났어요.
나는 자기가 물어봐줘.
며칠 날 태어나셨나요?
어, 저는 선생님 음력 이십사 일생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선생님이 음력 이십구 일인 건 우리 구독자들이 다 알 겁니다.
<laughs> 네네. 다 알고 있습니다.
네.
전국이 다 알고 있어요. 제가 이십구일 날인 거는.
<laughs>
자, 저희가 이제 일 일 날하고 십사 일 날, 이십, 십, 이십사 일 날, 일, 십사, 이십사 이렇게 한번 가겠습니다.
아, 제 거 먼저 바로 들어가시네. 예, 예.
네네. 자, 음력으로 태어난 날짜를 말하는 거니까 음력으로 따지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 일 날 태어난 사람은 제가 그랬잖아요. 조금 단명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꼭 빌어야 될 사람 중에 하나가 일 일 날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일 일 단명수라는 거는 사람들이 단명이라 그러면 그냥 일찍 딱 죽는 거를 얘기하시는 줄 아는데 저는 좀 거기에 대한 생각이 좀 틀리습니다. 물론 어, 단명이라는 것은 일찍 죽고 요절하는 것도 물론 들어가겠지만 우리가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천만 원을 버는데 어떤 사람은 천만 원을 갖다가 어, 그냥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그냥 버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또 천만 원을 버는데 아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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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천만 원을 벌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천, 그냥 술에 술 탄 듯 천만 원을 번 사람은 사는 것이 힘들지가 않고 뭐냐면 금방 스무스하게 넘어가잖아요. 근데 돌아 돌아서 천만 원을 버는 사람은 어떠냐면은 곧 갖은 고통이라든가 심장이 마르고 또 막 고통이 많이 따르잖아요. 그러면 그만큼 명이 단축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단축된 명이라고 보시면 좋겠어요. 일일 날은. 그래서 이제 이런 사람들은 신액이 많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아까 제가 고생이 많다 그랬잖아요. 고생이 많으니까 어떠냐면은, 자, 우리가 어 뭐 그냥 그냥 어머니 아버지가 주신 돈 가지고 집을 딱 하나 사줘서 거기서부터 탄탄대로로 올라가는 사람하고 처음부터 그냥 주 전세자금 대출 무슨 자금 대출 해가지고 그 대출을 받아갖고 또 시행을 해서 그 돈을 갚아가면서 사는 사람하고는 삶의 어떤 높낮이가 조금 틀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신액이라는 거는 그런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신액이 많고 혼자 살아가야 되는 것들이 너무 짊어진 짐들이 너무 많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일일날 태어난 사람들이 보통 보면은 아까 제가 그랬죠. 부모의 덕이 많이 먹고 또 뭐냐면 육신의 덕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부모가 애따 여기 있다 너 가져라 이렇게 하고 주는 돈이 없기 때문에 자기가 혼자서 살아야 되는 것이 많으니까 그만큼 힘들다라는 생각이 들고, 특히 이제 일일날 태어난 사람은 인동살이라는 게 있어요. 인동살이라는 게 뭐냐면 사람과 사람이 만나면은 부다침이 많고 시비나 소송이나 어떤 관재가 많아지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요 일일날 태어난 사람들은 조금 자기의 어떤 명이라든가 아니면 자기의 어떤 그 가는 길에 있어서 쉽게 가지 못하니까 그런 거를 좀 많이 빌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십사 일날 태어난 사람은 재운 대길이라는 얘기는 운이 자꾸 생성이 많이 되고 좋은 기운이 많이 생성되는 그런 사주입니다.
다음. 네. 음.
그래서 십사 일날 태어난 사람들이 보통 보면은 조금 잘 살아요. 왜냐면 어, 이게 이제 재물이, 재물 대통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재물이 계속해서 대길하게 나한테 들어온다라는 얘기거든요.
음, 그래요, 선생님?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보통 보면은 출세를 하시는 경향이 많이 있는데, 입신 출세라는 거는 조금 고위층이나 아니면은 어떤 그 요새 공기업이라든가 요런 데 많이 또 활동을 많이 하시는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또 뭐냐면은 경찰이라든가 요런 거가 많이 되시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재운이 많이 따르고 운이 많이 따르시는 사주기 때문에 요 십사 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자기가 갖고 있는 성향을 더 많이 발휘해서 조금 더 그 높은 직위에 오르도록 노력을 하시면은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무관사주라는 게 뭐냐면은 어, 이런 그 머리에다가 어떤 모자를 많이 쓰는 직업을 택하시는 것이 좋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자면 경찰관도 여기 위에다가 모자를 딱 하나 써주지 않습니까? 군인도 여기다가 위에다가 모자를 하나 쓰고, 옛날에 우리 저기 글문 할아버지, 서당 할아버지, 훈장 할아버지들도 여기다 갓을 하나 딱 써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런 무관사주라는 거는 어떤 그 머리에다가 간을 쓴다라는 거는 다른 사람들한테 많은 것을 뭐냐면 존경을 받고 존칭을 받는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거기에는 무당도 조금 어, 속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도 어떤 굿을 할 때에 있어서 여기다가 모자를 많이 여러 번 바꿔 쓰잖아요. 그래서 할아버지 모자, 도포 모자도 쓰고 또 어떤 산신 할아버지 모자도 쓰고 대신 할머니 모자도 쓰고 이러기 때문에 장군 모자도 쓰고 이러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이 모자를 많이 쓰는 사주가 되는 거니까 그만큼 높은 사주라는 거죠.
네.
그런데 반대로 이런 게 있어요. 십사 일 날 됐는데 높은 사주고 아까 재운이 대기라고 이런 사주인데 그렇게 되면 또 상관이 없는데 그렇게 되지 않았을 때는 어떤 그 재물의 형성이라든가 이런 것이 높낮이가 많고 삶의 어떤 기폭이 더 많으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될 수 있으면 이 십사 일 날 태어나신 분들은 자기 노력을 많이 하셔가지고 어떤 나라의 자격증이라든가 나라에서 주는 어떤 밥을 먹는 것이 가장 좋다라는 생각이 들으니까 그렇게 노력을 하시면 되겠어요.
음. 음.
그리고 요 사주들은 결혼을 일찍 하시면 안 돼요. 예, 왜냐면은 명예를 먼저 갖고 결혼을 하시게 되면은 세상살이가 풍파가 없지만 명예가 없는 상태에서 결혼을 하게 되면은 어떤 풍파가 많이 따른다고 보시면 되겠고, 아까 일 일날은 제가 분명하게 풀고 넘어가야 된다고 얘기를 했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십사 일날 자, 김 대표님 말씀하는 겁니다.
네.
자, 왜냐면은 요거는 남들이 나를 시기하거나 질투하는 사람이 많아요. 왜냐면 내가 이제 잘난 척을 하는 것은 아닌데 잘난 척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왜냐면 자기 정리가 똑바르고 자기 일에 대해서 책임을 많이 지고 조금 뭐냐면 완벽한 거를 많이 원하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어, 뭐든지 좀 잘나야지 되고 남 밑에서 이렇게 꼬봉 역할을 할 수가 없고 내가 리더 역할을 하면서 가야 되고 내가 뭐든지 좀 해야 되는 그런 성격이 있다 보니까, 그러면은 뭐냐면 일이 따르는 무리들이 자기는 그 그릇도 안 되면서 어떠냐면은 시기하거나 질투하거나 미워하거나 이런 게 많으니까 어떤 구설이 항상 따르고, 그 다음에 이제 시비나 이런 싸움이 좀 많이 언쟁이 있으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네. 구설이 항상 따르죠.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이십사 일날 태어난 사람들은 뭐냐면 자기 돈은 좀 꼬물치기를 잘하거든요.
맞아요, 선생님. 네.
왜냐면은 이제 내 돈은 좀 갖고 있어야지만 내가 좀 편하다는 생각을 하고 하거든요.
안심이 돼요.
왜냐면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친구들 만나러 나갈 때 내 지갑에 그래도 한 이삼십만 원을 갖고 있으면서 나가는 거하고 그냥 이천 원, 삼천 원 달랑달랑 해갖고 나가는 거하고 사람 대하는 것이 틀리잖아요. 근데 이 이십사 일날 태어난 사람들은 자기 거를 많이 챙겨놔갖고 어디다 숨겨놓기를 하거든요.
<laughs> 맞아요.
그런데 문제는 그 배우자들이 너무 많이 그 뭐냐면은 없애요.
아.
없애니까 없애다 보면 어떠냐면 내 것을 또, 또 채워줘야 되는, 보충해줘야 되는, 리필해줘야 되는 그런 것이 많죠. 그래서, 어, 배우자를 좀 관리를 좀 잘하고, 배우자나 아니면 이제 자녀들이 있을 수가 있잖아. 예를 들자면 내가 이십사 일인데 우리 애들이 좀 손재가 따른다든지 우리 신랑의 손재가 따른다든지 아니면 친정이나 시댁에서 손재가 생겨서 내 거를 갖다가 주는, 리필을 해주는 그런 일이 없어야 되니까 요 이십사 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주변 관리를 잘 하시는 것이 최상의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잘들 십사, 사, 사, 십사, 이십사.
음.
그래도 다들 잘들 살까요, 선생님?
네.
왜냐면 저희 그 집에 남자 두, 세 마리 중에 두 마리가 십사 일생이거든요.
네네.
<laughs> 음.
그래서 저는 잘 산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이십사 일날 태어나신 분들은 자기 것은 많다. 자기 것은 많지만 그 배우자라든가 자녀가 내 것을 좀 뺏어가는 경향이 많고 내 것에 대한 거를 남한테 좀 이렇게 뺏겨가는 그런 격이 많으니 그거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하시는 것이 좋겠다라는 거죠.
음. 아. 네. 그래도 또 태어난 달하고 연하고 또 띠로도 선생님 사주는 많이 바뀌겠죠?
네. 네네네. 네네.
근데 이제 태어난 날짜는 이렇더라.
중요하죠. 왜 그러냐면 태어난 날짜가 중요한 이유를 좀 얘기해 드릴게요.
네.
박 대표님도 요새 무슨 저기 뭐야 그 철학에 빠지셨다면서 재밌죠?
<laughs> 내가 공부하라고 그랬어.
난 소소하게
내가
아,
공부하고 있어.
공부하라고 그랬어. <laughs>
왜냐면은 아무것도 모르면서 이런 방송을 찍는 것보다는 그래도 조금 알고서 면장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했는데, 자, 보시면 왜 태어난 날이 중요한 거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자, 년, 월, 일 중에서 일이 본인입니다.
어, 일이요.
일. 네.
어.
일이 본인인데 우리가 이제 예를 들자면 저는 무진이거든요.
네.
무진.
그러니까는 제가 용날 태어난 거예요. 근데 이 무자하고 이 진자가, 이 무라는 것이 태어난 날이 저예요, 저.
음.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게 진자가 배우자입니다.
어.
그래서 어, 물론 뭐 앞에 태어난 연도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나잖아, 나. 나.
네.
그래서 이 태어난 날이 상당히 중요한 거죠.
아, 나구나.
예, 왜냐면 나니까 나를 기준점으로 해서 주변을 보시는 거나 다름없기 때문에 이 날짜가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면 날짜는 변하질 않잖아요.
네.
끝까지 평생에 가는 평생수잖아요.
음. 음.
왜냐면은 이게 나이라는 거는 해마다 한 살, 두 살, 세 살 이렇게 해서 나이를 먹어갈 수 있고, 그 다음에 달이 바뀌고 월이 바뀔 수는 있지만 요 일은 절대로 부동, 변하지 않는 수교, 끝까지 내가 죽을 때까지 꼬리표를 따라가지고 가는 거기 때문에 이 날짜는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